할로윈. 할로윈. <laughs> 하나 더 세워줄까?
그래.
갖고 왔을
갖고 왔어. 근데 나 잘 못하니까 일로 오세요. 뒤로 오세요. 야, 에버랜드.
이걸 해줄까?
어. 내려가서 하자.
그래.
아기 판다 탄생. 팬더 보러 가자. 팬더 지금 태어난 지 백이 일.
어, 이한이보다 애기네.
가자. 팬더가 더 커?
팬더보다 커.
오빠보다 팬더가 더 크네?
팬더보다는 오빠가 커. 가만히 있어서 모르겠다. 움직여야 되는데. 이한이 보고. 보여 저거 이한아? 움직이는 거 보여? 딴 거 보고 있어.
여기도 팬더가 있는데? 왕팬 왕팬. 어, 산후조리래. 조리원 들어갔나봐. 우와. 일어났다, 이안나. 이안나. <laughs> 가보자.
본다.
어. 강아지인 줄 알 것 같아.
그럼 일로 왔으면 좋겠다.
오, 온다 온다 온다.
날씨가.
무서워? 야니 친구인데?
아, 빨면 안 돼, 어머니.
빨고 있어?
음. 이제 빨았어. 아, 살짝 입 됐다. 괜찮겠다.
괜찮아? 에버랜드.
에버랜드 저기 보면은 나는 지금 에버랜드에 있습니다. <laughs> 날씨 짱 좋아.
이한이는 자는 중.
이한이 자는 중. 안 보여. 비켜! 비켜! 아, 이거 이쁘네.
나?
사진은 역광이야.
나 이쁘다고?
이거 집에 가져갈까?
안 되지, 도둑놈아. 내 마음도 훔쳐가놓고. 이것도 훔쳐가게? <laughs>
<laughs> 벌써 내가 다 네 시 반이야.
벌써? 이제 가야 돼.
그러니까. <laughs>
응?
두, 둘이?
어.
<laughs> 두, 두, 둘이?
내가 다 챙겨줄게.
올 수는 있어. 올 수는 있지만 엄마가 외로울까봐 그러지 않겠어. 허리 아프다. 아유, 그지?
여기 편하다. 어, 허리 아픈 게 풀려.
가자 이제.
왜?
어. <laughs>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가야지 이제. 온통 꽃천지야.
제일 예쁜 꽃은?
연지꽃.
제일 못난 꽃. 오늘 오늘 뭐 먹지?
근데?
외식이라 쓰고 배달 음식이라.
외식이 안 되겠네.
치맥 할까, 치맥?
그래, 치맥이라도 하자. 아유 씨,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
난 맨날 일찍 일어났는데?
<laughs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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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마, 맞네. 대신에 새벽에 일어났잖아, 오빠가.
새벽에 일어났어? 깼어, 이안이?
그래.
언제?
네 시 반이었나 다섯 시였나.
아, 너무 좋다.
이러려고 돈 내고 들어온 게 아니야.
딱 하고 있어. 내가 하면 바로 갈 수 있게.
뭐 할 수 있게?
내가 일어나면 바로 출발할 수 있게 딱 세팅하고 있어.
세팅 다 됐어.
내 일어나면 가면 돼?
일어나기만 하면 돼.
다리 길어 보여?
오, 어, 새로 잘 나오, 오. 야, 치사하다.
왜?
치사, 치사하게, 치사하게 혼자 계단으로 가려고.
어? <clears throat> 내가 가면 좁을까봐.
뒤에 따라와야지, 그럼. 따라와. 와. 아.
편이야.
근데 이거 나무 되게 허접해졌다.
그러게. 아니 근데 영상으로는 세로 찍으면 안 된다고. 자꾸 세로 찍어.
<laughs> 세로가 안 돼. 아이고 잘했어.
하나 찾아야 돼.
<laughs>
집에 가 있어.